안녕하세요, 유튜버 군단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자, 이제 저번 시간에 이어서 이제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쭉 보셨다시피 이쪽에서 우주 엘리베이터 보이시죠? 그쪽에서 동쪽으로 쭉 오시면은 이쪽 와서 여기서 이제 제가 알루미늄을 한다고 했잖아요. 그 가는 도중에 여기에 석영이 있어요. 두 개. 순수 석영이 두 개 있습니다. 이걸로 이산화규소를 만들어서 이제 알루미늄 만들 때 그 재료로 들어갑니다. 이해하셨죠? 그래서 여기서 만들면서 이제 이 석영이 쓰일 건데, 이 석영은 캐는 순간 이렇게 황이나 케이토늄처럼 이렇게 슈퍼컴퓨터까지 개발을 하셔야 돼요. 슈퍼컴퓨터를 개발을 하면은 어썸샵에서 또 그게 생겨나요. 자, 어썸샵 딱 지으면은 파츠 부분에 가면은 이렇게 슈퍼컴퓨터가 생겨납니다. 수정 발전기도 생겨나죠. 자, 이렇게 생겨요. 이해하셨죠? 그러면 또 슈퍼컴퓨터를 살 수가 있어요. 슈퍼컴퓨터를 살 수 있으면은 뭘 한다? 또 이게 원자력 발전소를 만들 수 있게 돼요. 보세요. 다 있잖아요. 원자력, 이거 슈퍼컴퓨터만 없어서 못 만들 뿐이지 원자력 발전소도 만들 수 있게 돼요. 그러니까 MAM이라는 이 기능을 이용해서 업그레이드를 하셔야 되는데, 석영을 구하게 되면은 석영 10개로 다음 거 만들고요. 그 다음에 또 20개를 넣어서 수정 발진기를 만들고요. 수정 발진기로 신호기술 만들고요. 그 다음에 그 수정 발진기랑 저거 그 비컨이죠. 신호기 합쳐서 지도가 나와요. 쉽잖아요. 쉽습니다. 금방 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렇게 오셔서 이렇게 이산화규소도 만들고 업그레이드를 해줘야 돼요. 이게 무선 제어 장치가 이것을 만들어야 이제 터보모터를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터보모터 굳이 만들 필요가 없어졌잖아요. 초반에 쿠폰으로 그냥 살 수 있기 때문에 굳이 초반부터 만들어야 될 필요 없고요. 보세요. 할 수가 있어요. 이건 천천히 업그레이드 하시고요. 맵까지 업그레이드를 하시면은 Z키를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맵이 나옵니다. 끝내주죠? 맵이 나와요. 이 상태에서 이제 제가 좀 생각을 해봤는데, 슈퍼컴퓨터를 살 수가 있게 되면은 여기 전력 보이시죠? 이 알루미늄을 만들다 보면은 전력이 오버가 될 거예요. 그러면은 또다시 전기를 짓고 해야 되잖아요. 근데 슈퍼컴퓨터를 쿠폰으로 살 수 있게 되면은 굳이 굳이 알루미늄을 먼저 만들지 않고 원자로를 먼저 만들어서 전력을 뻥튀기 하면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나서 알루미늄을 만들면은 전기 걱정 없이 만들 수가 있게 돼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검색을 하게, 스캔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위치가 떠요. 세 개의 위치가 있는데 전 여기서 만들 거예요. 이걸 가지고 만들 건데요. 이제 황, 이제는 그 우라늄을 만들 때 황이 필요해졌어요. 보시면은 이제 이걸 만들기 위해서는 우라늄 펠릿이 필요하잖아요. 근데 우라늄 펠릿을 만들기 위해서는 보면은 이렇게 밑에 내리면은 이런 게 생겼어요. 이건 알루미늄이고 여기는 우라늄이죠. 우라늄 펠릿을 만들기 위해서는 잠시만요. Z키를 눌러서 보이시죠? 여기에 그러니까 우라늄이 있었기 때문에 이 황과 우라늄을 이용해서 이제 우라늄을 이번 시간에 이제 전기를 먼저 만들까 합니다. 여러분, 전 우라늄이 제일 궁금해요. 전기시설이. 게임의 전기시설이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알루미늄은 뭐 아까 어제 보신 것처럼 그냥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근데 이거는 또 많이 바뀌었어요. 설퍼가 황이고 황 액체인 거죠. 우라늄 덩어리, 우라늄 덩어리랑 황 액체가 합쳐져서 펠렛이 나온다는 거죠. 그쵸? 좀 너무 까탈스럽게 바뀐 것 같아요. 예전에는 그냥 광석 캐와서 콘크리트랑 합쳐서 그냥 만들었는데 지금 이렇게 황이랑 또 물이랑 합쳐서 이 액체가 필요하고 이 액체를 이용해서 이걸 만들게 되는 거죠. 80이 필요해요. 분당 80. 약간 이런 것들이 좀 복잡해지긴 했어요. 그리고 이걸 만들어야 되는데 이것도 콘크리트가 들어가죠. 펠릿이 필요하고 이건 이제 조립기인 것 같은데 재료가 없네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쪽 책이 올라가는 길 있잖아요. 보크사이트 올라가는 길 가가지고 이렇게 쭉 갈 거예요. 어떻게? 지금 여기 있어. 여기에 보크사이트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쪽까지 가로질러 갈 겁니다. 자, 우선 본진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올라왔고요. 여기가 밑에가 지금 보크사이트, 여기가 보크사이트 지역이고 여기로 오프로 해서 한 단계 지금 더 올라가고 있습니다. 대륙 횡단을 해야 되거든요. 대륙 횡단을 여기서 우라늄이 있던 곳까지 가야 돼요. 그리고 이 근처에 여러가지 재료들을 또 만들어야 되잖아요. 우라늄을 만들기 위한 기본 재료들을 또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그것도 만들어야 되고, 이제 기차 있죠, 기차. 이 기차를 또 이용을 해야 돼요. 여러가지 물품들을 왔다 갔다 하면서 해야 되기 때문에 우라늄을 하면서 이제 기차까지 한번 뭐가 바뀌었는지 좀 그런 것들을 알아봐야 돼요. 이제 아마 우라늄에도 물이 들어갈 거예요, 분명히. 황에도 들어갈 거고, 지금 들어가죠, 황도. 그러한 것들을 이제 하나하나씩 또 알아가 보는 재미가 있으니까요. 이 정도 됐으면 올라왔으면 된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제 이렇게 가는 거예요. 제가 지금 갖고 있는 게 콘크리트밖에 없어요. 이걸로도 부족할 거예요. 이쪽 가다 보면은 저기 끝까지 이제 여기 끝까지 가야 되거든요. 여기. 자, 여기서 다시 한번 스캔을 해보면은 다른 방법으로 하셔도 돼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늘로 가로질러서 기차로 연결하는 걸 좋아해서 이렇게 지금 하고 있거든요. 여기가 지금 5일. 잘 보이죠? 보이시죠? 여기서 왜 안 하냐? 여기서 해도 되긴 하는데 기본적인 재료를 조달함에 있어서 약간 힘들어요. 여기서 지금 우라늄, 알루미늄을 해야 되고, 여기 뜰 거예요, 여기. 그리고 이쪽 중에 하나는 지하에 들어가 있어요. 지하. 이거였던가? 이게 지하고 이게 바깥에 나와 있긴 한데 재료를 조달하기가 약간 힘들어요, 저쪽은. 황? 잠깐만. 그쵸? 그래서 여기까지 갈 생각이거든요. 황 나오는 것 좀 보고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가운데 섞어. 또 고민하게 하는데요. 황 위치를 좀 보면은 보세요. 황 위치가 애매하잖아요. 아까 위치가 여기였는데 여기면은 뭔데? 뭔데? <laughs> 아, 여기서 이렇게 가져올까? 여기서 해볼까요? 시즌 1 때는 제가 원자로를 여기다 지었어요. 원자로를 이거 있는 걸로 이걸로 지었는데 시즌 2 때는 여기로 지었거든요. 여기로 짓다 보니까 너무 짓는 게 쉬웠어요. 콘크리트도 운반해 오기 쉬웠고 여러가지 것들이 좀 편했기 때문에 철수했거든요. 어쨌든 여기 끝까지 한번 콘크리트 있는 거 있으니까요. 끝까지 한번 연결해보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와, 멋있죠? <laughs> 이렇게 해서 동쪽 끝에 왔습니다. 여기가 동쪽 끝이고요. 오, 바오밥나무까지 있고 느티나무, 바오밥나무라고 이거 <laughs> 여기까지 왔고, 여기가 늪지대예요. 참 평화롭게 보이긴 하지만 여기에 별의별 괴물들이 다 있어요. 거미부터 해서 날파리들부터 해서 그 막 마법 쏘는 애들까지, 독지역까지 아주 그냥 늪지역입니다. 늪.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왔고요. 여기 살 거예요.
여기서 우라늄을 검색해보면은 여기서 하나 뜰 거예요. 보세요. 띵! 보시죠? 여기 하나 있고요. 그러면은 우라늄을 만들기 위해서는 분명 황이랑 석회석이 필요했어요. 그러면은 석회석을 먼저 검색을 해보고요. 그래서 여기도 있고 여기에도 하나 떴어요. 여기 이게 지금 석회석일 거예요. 그쵸? 이것도 석회석일 거고, 아무튼 석회석이 많아요 여기. 그러면 우선 이제 황이 필요하고, 황 스캔을 하고요. 황 떴죠? 네, 여기 하나 있습니다. 700에 하나 있고 이쪽에도 하나 있네. 이쪽에도 하나 있죠? 이쪽에도 하나 있고, 이쪽을 먼저 가보고 없으면은 이쪽 거 쓰는 것도 좋긴 할 것 같아요. 이쪽 거나 이쪽 거. 어차피 700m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에 황을 먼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저쪽 황을. 이게 황인 것 같기도 하고, 물도 있고 황도 있고 물도 있고 우라늄도 있고, 여기다가 아마 그걸 설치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기본적인 이제 그것들은 다 된 것 같아요. 아, 재료가 없지. 아, 이거 써야 되는데. <laughs> 내려가서 쓰기엔 좀 그렇고, 아, 좀 아깝네요. 창고를 하나 지을 수 있도록 재료를 좀 가져왔으면 좋았을 텐데, 이건 오는 도중에 먹은 것들이고요. 자, 여기가 지금 늪지역이에요. 여기 보이시죠? 여기가 늪지역이고, 지금부터 쭉 보여드릴게요. 이쪽이 이제 어째 잠깐만, 이거 내려놓을까? 잠깐만요. 또 쭉 가서 황은 위에서 가져올 게 아니기 때문에요. 여기다 이제 기차 라인을 또 만들어야 되고, 잠시 기본적인 시설이 필요해요. 이거 어차피 내려놓고 가볼까요? <laughs> 야, 집으면 안 되지. 내려놓고 있는데 그걸 왜 집어. 이렇게 내려놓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콘크리트는 필요하기 때문에. 이건 모르겠네요. 이게 사라지는지 안 사라지는지 저도 아직 그걸 모르겠네요. 사라질까요? 놔두면 사라질까요? 그건 나중에 한번 확인해보면 되겠죠. <laughs> 이제 본진에 가서 이제 또 여러가지 재료들을 가져와야 되잖아요. 밑으로도 내려가야 되고, 밑으로 내려가기에 가장 좋은 방법은, 오오오 오, 깜짝이야. 자, 이제 본진에 가면서 맵에 대해서 약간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이제 그런 게 하나도 없었죠. 본진에서 막 그것만 하다 보니까 늪지역이 있고, 이쪽 지역 이제 바오밥나무 지역, 이쪽이 여기 있죠? 이쪽이 바오밥나무 지역이고, 이 가운데가 단풍구, 단풍나무들이 많아요. 붉은색. 지금 해가 떠오르기 때문에 멋있게 이제 바뀔 건데, 보세요. 여기가 바오밥나무 지역. 멋있죠? 바오밥나무 지역. 좀 가다 보면은 색이 점점 바뀌면서 이제 불그스름한 붉은색 지역이 나옵니다. 넓죠? 이 안에 정말 많은 것들이 있어요. 구리도 있고 재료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본진을 삼을 곳이 아니라 여기 우라늄을 만들기 위한 재료를 수집해야 할 곳이 이쪽에 있어요. 이쪽에 석탄도 많고 철도 많고. 석탄 띵, 그쵸? 석탄 4개. 바로 이쪽 지역이, 여기서 이제 또 진행을 할 건데요. 이쪽에 석탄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쪽에서 만들어야 되고, 그 다음에 철도 여기 지역에 많아요. 그쵸? 철도 많아요, 여기. 철이랑 강철이랑 합쳐서, 철이랑 석탄이랑 합쳐서 그걸 만들어야 돼요. 강철 우라늄 만드는데 강철 산업 빔이 필요하고 고정자가 필요하고 그러거든요. 고정자도 강철이죠. 그래서 그 두 가지 재료를 가져와야 되기 때문에 그것도 필요해요. AI, 인공지능 그 기계도 필요해요. 그러기 위해서는 구리도 필요하죠. 구리도 여기 있어요. 그러면은 그쵸? 여기 말고 이쪽 쪽에, 야! 이거야? 구리 없어? 이거 가져와야 되겠구나. <laughs> 어쨌든 가져오면 되고요. 보세요. 점점 불그스름한 게 나오죠.
점점. 그래서 이쪽에서 이제 재료를 만들어야 되는데, 재료를 가지고 이제 저쪽으로 기차로 나를 거예요. 기차로 날라도 되고 그냥 석탄으로 그냥 철로로 날라도 되긴 하는데, 여러분들에게 기차도 보여드리는 게 좋잖아요. 그래서 이제 기차도 보여드릴 거고요. 와, 멋있죠? 야, 멋있지 않습니까? 야, 너 좀 들어가봐. 야, 멋있죠? 이렇게 해서 이제 이쪽 가운데 쪽이 단풍. 이렇게 불그스름한 이제 단풍들이 많은 곳인데 멋있잖아요. 크래프팅 게임이 이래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은 크래프팅 게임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야, 멋있죠? 이쪽은 바오밥 나무 지역, 이쪽은 단풍나무 지역. 야, 이쪽은 이제 초록색 이제 뭐라고 해야 될까? 이쪽이 그 절벽 지역이라고 해야 되나? 이쪽이 절벽 지역이고, 이쪽이 초원 지역이에요. 초원, 평원, 막 넓은 평야 같은 게 쫙 펼쳐져 있어. 이쪽은 펼쳐져 있고, 이쪽은 이제 좀 봐야 되는데 또 똑같아요. 저쪽도 그냥 뭐 조금 뭐 그닥 지역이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해서 웬만한 지역들은 이제 다 보여드렸어요, 여러분. North 절벽 지역 아시죠? 여기 그 알루미늄 한다고 갔었잖아요. 그쪽 지역이 여기에, 이쪽이 사막이에요. 사막. 완전 이제 사막 지역. 물도 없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본진에 가서 제 재료들을 가지고 와서 여기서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다시 본진에 왔고요. 그리고 재료를 챙겼습니다. 다 재료를 챙겨놨고 다시 이제 가려고 하는데, 이게 그냥 이렇게 뛰어갔다 왔다 하면은 진짜 오래 걸려요. 여기까지 가야 되는데 정말 오래 걸리잖아요. 그래서 예전에는 여기 잠시만요. 지금 이건가? 자, 여기죠? 이제 마크 이제 벨트를 쓸 건데요. 여기다가 이 컨베이어 기둥 이거를 잠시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썼었거든요. 기둥 찍고 여기서 벨트 만들어서 찍고 올려서 이렇게 날아갔거든요. 지금 이것도 컨베이어 벨트 5잖아요. 그치? 이 컨베이어 벨트 5도 지금 알루미늄 시트로 만드는 건데 지금 없잖아요, 저는. 근데 어떻게 했느냐? 쿠폰으로 샀습니다. 저번 시간에 제가 말씀드렸죠. 쿠폰 사는 법. 저저번 시간인가요? 쿠폰 사는 법으로 해가지고 쿠폰으로 이렇게 샀습니다. 갖고 예전에는 제트팩 있으면은 이렇게 타고 해갖고 이렇게 날라갔어요. 근데 지금 이게 패치가 돼가지고 안 됩니다. 더 이상. 이게 속도가 엄청 느려요. 그쵸? 예전에는 이걸로 막 벨트 속도를 이용해서 이렇게 쭉쭉 날아가는데 지금 이게 패치가 됐어요. 그래서 더 이상 할 수가 없잖아요. 근데 이거는 이렇게 바닥에다가 이렇게 까는 거죠. 바닥에다가. 그러면은 벨트 날아가는 속도가 그대로 유지가 돼요. 그쵸? 이런 식으로 날아가시면 됩니다. 위로 올리지 마시고 그냥 바닥에다 깔라는 거죠. 이 벨트 속도가 다 틀려요. 이거를 벨트 1, 이걸로 하면은 어디 있죠? 이건 아직 패치를 안 했더라고요. 벨트 4짜리로 하는 거랑 벨트, 참, 비교를 위해서 벨트 3로 해볼까요? 예. 자, 이거는 벨트 5고 이건 벨트 3예요. 그래서 벨트 위에 탔을 때 속도가 틀립니다. 확실히. 이 정도 속도면은 똑같은가? 여기에 탔을 때 속도는 확실히 틀리죠? 날아가는 게. 떨어지기 직전에 날아가야 돼요. 떨어지기 직전에. 이렇게 확실히 틀리죠? 날아가는 속도가. 그쵸? 그러니까 굳이 하늘로 할 필요 없이 그냥 일자로 바닥에다 놓고 그걸 타고 날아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속도가 아직은 할 수가 있습니다. 이해하셨죠? 자, 그러니까 여기서 타고 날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디까지 날아가는지. 날아가는 기준은 제트팩 완전 다 쓸 때까지의 길이라고 보시면 돼요. 금방 날라오죠? 이렇게 날라오면은 됩니다. 보세요. 이게 아무 차이 안 나는 것 같지만 어마어마한 차이가 지금 납니다. 이거 굳이 위로 올리지 말고 추진력을 밟을 수 있을 정도로 활주 같은 걸 이렇게 만든 상태에서 이렇게 날아가면 된다라는 거죠. 아직은 쓸 수가 있어요. <laughs> 아직은 이 제트팩을 이용한 이동수단으로 충분히 빠른 속도로 날아갈 수가 있다는 거. 제트팩 못 써요 하시는 분들 계셨는데 이렇게 해도 되더라고요. 알루미늄 이 시트를 사시는 게 좋아요. 쿠폰으로. <laughs> 아, 맞다. 아, 맞다. 이게 아닌데 전기를 연결해야 되는데요. 전기. 자, 그러면은 반대편에다가 아마 두 칸 정도만 해도 충분히 추진력을 받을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쭉쭉 날아가면은 다음 단계에 있었던 그걸로 충분히 날아갈 수 있을 거예요. 저기 보이시죠? 이게 정말 빨라요. 그냥 몇 초 만에 이 거리를 날아가기 때문에 여러분들 한번 그 비교를 해보세요. 날아가는 것과 안 하는 거, 걸어가는 거 어마어마한 차이를 느끼실 거예요. 이렇게 전기를 연결해야 되는데 제가 지금 착각했어요. 오, 순식간에 이렇게 바뀌죠. 이거를 쉬지 않고 쭉쭉쭉쭉 이제 날아가게 되면은 정말 빨리 갑니다, 여러분. 정말 빨리 가요. <laughs> 이제 지금 실수했는데 혁이 이제 만들 곳까지 전기를 연결해야 되잖아요. 제가 그걸 한다고 하고 했네요. 아, 해놨어야 되는데 손대 놓고 와서 이 정도 했다가 놓을까요? 그죠? 이 정도면은 위까지 한 번에 다 연결될 거예요. 또 되겠죠? 됐어요. 그래서 가운데로 타고 가겠습니다. 양쪽으로 그냥 가운데로 타고 갈게요. 아닌데 기차 선로를 연결해야 되는데 여기다 연결할까요? 날아가는 속도가 정말 빠르거든요. 야, 여기서부터 첫까지 가야 되거든요. 전기 뭐죠? 이 전기를 여기까지 가야 돼요. 여기 그 석탄이랑 강철이 그 뭐 한다고 했잖아요. 거기까지 가야 되기 때문에 거기 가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전기를 가져왔고요. 자, 이제 이 전기를 이용해 가지고 이제 여기서 석탄과 철, 황도 있거든요. 황. 물이 없어서 문제인데 황도 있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황, 아니 황이라네요. 강철. 자, 여기서 설명드린다고 했는데 보시면은 이 전자파 제어봉을 만들기 위해서는 보시는 바와 같이 인공지능이 필요하죠. 인공지능도 케이토늄하고 구리가 필요해요. 여기 아마 케이토늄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케이토늄하고 이 전자회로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보세요. 강철 파이프랑 전선, 여기도 구리판, 그렇죠? 그래서 강철이 만들어야 되고, 그 다음에 셀은 저쪽에서 만들 거예요. 저쪽 우라늄 있던 데서 만들 거고, 연료가 필요한데 연료는 지금 여기서 만들 수 없어요. 찾을 수가 없습니다. 찾을 수가 없고, 이거를 만들어야 되는데 이게 지금 재료가 있나? 재료 있다. 보시면은 핵 연료봉을 만들어야 돼요. 이걸 만들어야 됩니다. 결론적으로는 어떻게? 분당 하나는 되게. 그러면 여기다가 모듈을 이렇게 딱딱딱 넣게 되면은 세 개를 다 넣게 되면은 분당 하나가 돼요. 그쵸? 이해하셨죠? 분당 하나. 분당 하나를 하기 위해서는 여기서 다 2.5배를 해줘야 되잖아요. 2.5배를 해주기 위해서는 포장된 산업용 빔이 3개가 필요해요. 분당 3개. 분당 3개 만드는 건 정말 쉬워요. 분당 3개가 필요하고, 이거죠. Encased uranium cell, 이것도 2.5, 25개가 필요해요. 이거는 저쪽 가서 만들어야 될 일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할 게 아니고요. 지금 여기서 해야 될 건 이거예요. 분당 3개. 분당 3개. 총 분당 6개는 만들어야 돼요. 이거 2개 만들 거기 때문에 분당 6개는 필요하고, 그 다음에 전자파 제어봉, 이게 분당 5개가 돼야 돼요. 총 분당 10개가 돼야죠. 이거 2개 만든다고 했으니까요. 분당 10개를 만들어야 되는데 필요한 게 이거잖아요. 지금 고정자 3개, 9 분당 10개를 만들어야 되니까요. 분당 4개 나오네요. 이거 분당 4개 나와요. 어쨌든 이건 이제 다음 시간에 할 거고요. 이렇게 해서 이번 여기서 만들 것은 이거예요. 전자파 제어봉과 포장된 산업용 빔, 이 두 개를 만들어서 기차를 태워서 여기 우라늄 있던 곳 있죠, 여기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보낼 겁니다. 또는 에이 몰라 귀찮아 할 때는 벨트로 그냥 연결할 수가 있겠죠. 올라와서 그냥 벨트로 냅다 연결할 수도 있긴 한데 여러분들에게 또 기차도 보여드려야 되니까 이렇게 해서 이제 다음 시간에는 산업용 빔, 이 전자파 제어봉, 여기가 케이토늄 있던가? 있었을 텐데요. 그렇죠? 있죠? 있어요, 케이토늄. <laughs> 케이토늄 있고 구리 있고 다 있으니까 다음 시간에는 이렇게 원자로, 저도 원자로가 제일 궁금해요. 그리고 이 남은 전력으로 원자로를 만드는데 쓸 거예요. 만약에 우를 알루미늄을 만들면은 이걸 다 쓰게 돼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원자로를 또 만들기 위해서는 또 기본적인 이렇게 만드는 재료가 필요하잖아요. 그러면 또 증기증설을 해야 되고 전기증설을 해야 되고 하면서 또 복잡해져요. 그러니까 이번 시간에 그냥 어썸에서 팔잖아요. 얼마나 좋아요. 그래서 원자로를 먼저 만들고 그 다음에 알루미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군단이다.
I see the light inside your eyes, you make me feel like I'm awake. I don't know why you make me shine like a star in the sky. I'm okay.